베트남 푸꾸옥섬 중부에 위치한 드래곤 리조트에 답사를 다녀왔습니다. 1박에 3만원대의 놀라운 가격에 꽤나 괜찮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리조트입니다. 예전에 소개해드린 라카사 리조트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이 동네에서는 라카사와 드래곤 리조트 이 두 곳이 가성비 면에서 쌍벽을 이룬다고 생각합니다. 공항에서 시내를 거쳐 조금만 올라가면 되고요. 가격은 무려 3만원대. 정말 저렴하죠? 체크인을 2시부터 할 수 있군요.
Well, do you have spa massage here inside? No, no.
No, we don't have spa.
Okay.
드래곤 리조트 앤 스파가 원래 full name이거든요. 그래서 혹시 스파가 있나 하고 물어봤더니 없다고 합니다. 아쉽네요. 하지만 바로 근처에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마사지 샵들이 여러 곳 있으니 걱정 없습니다.
It's with a garden view. Yes.
Thank you.
객실입니다. 목재를 사용해서 정겹게 인테리어 했네요. 화장실이 라카사에 비하면 약간 구식 느낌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지은 지 오래된 것 같지 않네요. 5년 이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방갈로 느낌 좋습니다.
There's a bathtub.
Yes. It's a bit more expensive.
정원 사이즈는 아담하지만 보기 좋게 잘 가꿔두었습니다.
수영장입니다. 리조트 안쪽에 위치해서 조용하겠네요. 라카사의 경우에는 수영장의 바깥쪽에 있어서 자동차 오토바이 소음이 좀 들렸습니다. 이 리조트는 아담한 소규모의 리조트로 부대시설은 조식당, 수영장이 전부입니다. 하지만 리조트 밖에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마트, 레스토랑, 마사지샵들이 많아 편리합니다. 시내까지 10분 거리라 야시장 가시기에도 좋은 위치죠. 이 리조트는 아이들 포함된 가족들이 오시기에도 좋아 보이고요. 친구끼리 오기에도 좋습니다. 현지 느낌을 좋아하는 나홀로 여행객들에게도 딱입니다. 오늘 사전답사는 여기까지입니다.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